차 블랙박스는 역시 마이딘 블랙박스입니다. 차 블랙박스는 역시 마이딘 블랙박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랙박스는 마이딘 블랙박스입니다. 제공 Kumc 엘에이 저녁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담당의 이승주 기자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엘에이 한인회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 직후부터 한인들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에스비에이 이아이디엘, 이디디 실업수당, 엘아이에스씨 등 관련 정보들을 수시로 확인하여 발표하면서 교민들을 위해 벌써 사 개월째 신청을 돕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십삼일부터 시작된 엘에이시 렌트비 보조 프로그램은 이번 한 주 동안만 신청을 받기 때문에 다른 업무는 잠시 정지하고 이번 렌트비 보조 신청을 집중적으로 돕는 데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간 하루 평균 백여 명의 한인들을 도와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렌트비 보조 프로그램의 자격은 엘에이시 주민이어야 하고 코로나십구로 수입이 줄어든 것을 증명할 수 있는 해고 통지서와 이디디 수혜 통지서, 그리고 은행 statement가 있어야 하며 개인 신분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질문에 집주인이나 landlord의 이메일 주소를 묻는 질문이 있으니 반드시 알아와야만 된다고 전합니다. 엘에이 한인회에서는 내일 칠월 십칠일 오후 다섯 시까지 예약 없이 선착순으로 신청 업무를 도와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신청하시지 않은 한인들께서는 서둘러 신청하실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엘에이 한인회에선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과 방문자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어 이번 렌트비 지원 업무에 앞서 지난 주말 각 데스크마다 대형 가림막 설치를 완료하였고 열화상 카메라와 손소독제, 마스크 등을 갖추어 예방수칙을 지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문의가 있으면 엘에이 한인회 전화번호 삼이삼 칠삼이 공칠공공 그리고 핫라인 전화 이일삼 구구구 사구삼이로 연락하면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과 영국, 캐나다 관리들은 목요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과 치료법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서방 제약회사와 학회들로부터 훔치기 위한 대규모의 그리고 진행 중인 사이버 해킹의 배후가 크렘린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세 개국 정부는 공동성명에서 해킹 작전이 이월에 시작되었고 그 이후로도 멈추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도청기관인 지씨에이치큐의 일부인 국립사이버보안센터는 성명을 발표했는데 이 성명은 미국과 캐나다의 상대국들과 조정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또한 코지베어라는 별명을 가진 러시아 해킹 그룹 에이피티 이십구를 해킹의 배후로 지목했습니다. 에이피티 이십구는 정보 획득을 위해 정부, 외교 싱크탱크, 의료 에너지 기관을 대상으로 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자문에서 발표된 완화 조치를 적용할 것을 권장한다라고 미국 국가안보국의 사이버 보안 책임자인 앤 뉴버거는 성명에서 말했습니다. 국립사이버보안센터의 폴 치체스터 운영국장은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과 싸우기 위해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러한 비열한 공격을 비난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치체스터는 코지베어 그룹이 아마도 러시아 정보국의 일부로 운영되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양의 세 동맹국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연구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제약회사, 대학 및 기타 연구기관에 새로운 사이버 보안 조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직들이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우리가 발표한 조언을 숙지할 것을 촉구합니다. 라고 치체스터는 덧붙였습니다. 서방 세계 동맹국은 지난 오월 처음으로 국가가 지원하는 사이버 스파이가 코로나 바이러스 자료를 훔치려 하고 있다고 경고했지만 당시 폭행의 배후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관리들은 기자들에게 중국, 러시아, 이란이 연루되었다는 기록을 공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십육 일 이십일 대 국회 개원 연설을 하고 국회 본관을 나오는 과정에서 오십 대 남성이 문 대통령을 향해 신발을 벗어 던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이 남성은 현재 서울 영등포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날의 사건은 문 대통령이 이날 국회 개원 연설과 여야 대표 환담을 마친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국회 본관을 나섰을 때입니다. 문 대통령이 본관 정문에서 나와 대기하던 차량에 탑승하려 걸어가는 도중에 검은색 구두 한 짝이 날아왔습니다. 문 대통령을 보기 위해 본관 앞 계단에 몰려든 사람들 사이에서 한 오십 대 남성이 북한 인권 무시라고 외치며 신고 있던 신발을 벗어 던진 것입니다. 이 신발은 문 대통령 몇 미터 앞에 떨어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경찰이 이 남성을 곧바로 둘러싸고 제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남성은 가짜 인권주의자 문재인, 빨갱이 문재인을 당장 끌어내야 한다, 위선자 문재인이라고 외쳤습니다. 이 남성은 일부러 문 대통령에게 신발을 던지기 위해 국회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경찰에 연행되면서도 신발을 문재인을 향해 던졌으니 그 사람 보고 고소하라고 하라고 소리쳤습니다. 일반인이 국회 경내에서 대통령에게 접근해 위협을 가하는 일이 벌어지면서 경호 부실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친근한 경호, 열린 경호, 낮은 경호를 내걸지만 정작 경호의 기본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삼월에도 문 대통령이 서해 수호의 날 기념식에서 분향하던 중 천안함 폭침으로 목숨을 잃은 고 민평기 상사의 어머니 윤청자 씨가 불쑥 나타나 말을 걸어 대통령 경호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박원순 시장에 대한 아무런 사과 발언 없이 침묵으로 일관하는 모습에 대해 국제 언론들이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미 씨엔엔 방송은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성추행으로 피소된 뒤 극단적 선택을 한 사건을 보도하면서 페미니스트를 자처한 문재인 대통령이 침묵으로 일관하면서 대중들을 분노케 하고 있다고 십육 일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이날 한국의 대통령은 스스로 페미니스트라고 말한다. 그의 동료들 알리스 중 셋은 성범죄로 기소됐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문 대통령은 아직 박 전 시장의 성폭력 혐의에 대해 공개적으로 논의를 한 적이 없다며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이 지목한 문 대통령의 세 동료는 박 전 시장과 안희정 전 충남지사, 오거돈 전 부산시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안 전 충남지사는 비서 김지은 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수감 중이며 오 전 부산시장은 부하 여직원을 성추행한 사실이 드러나 시장직에서 물러나 수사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이런 일련의 성추문 사건에 대해 문 대통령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이 성희롱 문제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며 이날 국회 개원연설에서도 박 전 시장의 죽음과 피해자, 젠더 이슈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원순 전 시장의 성추행 의혹에 대해 그 내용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의혹을 고소한 피해자 A씨 측이 박 전 시장의 기쁨조와 같은 역할을 요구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울시는 A씨의 성추행 피해 호소에도 인사이동 요구를 묵살했으며 고소 사실이 알려지자 기자회견 및 고소를 중단하라고 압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서울시 전 현직 공무원이 피해자 A씨를 회유하려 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박 전 시장으로부터 성추행 피해를 당한 전직 비서 A씨를 지원하고 있는 한국성폭력상담소와 한국여성의전화는 십육 일 보도자료를 내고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박 전 시장의 성희롱 및 성추행 사례를 공개했습니다. 이들 단체에 따르면 박 전 시장은 주말 새벽에 여성 비서에게 함께 운동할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평소 한 시간 넘게 달리기를 하는 박 전 시장이 여성 비서가 함께 뛰면 오십 분 안에 들어온다며 자신의 운동 시간에 동참하라고 강요했다는 것입니다. 또 비서실에서 여성 비서들에게 시장의 기분을 좋게 하는 역할을 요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피해자 측은 박 전 시장 비서실이 성희롱과 성추행 등 성폭력이 발생하기 쉬운 업무 환경이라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어 박 전 시장이 운동을 마치고 시장실 안에 있는 샤워실을 이용하면 비서가 속옷을 샤워실 근처에 가져다 주어야 했다고 합니다. 또 샤워를 마친 후 벗어둔 운동복과 속옷도 비서가 직접 봉투에 담아 시장 공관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박 전 시장이 침대가 구비된 집무실 내실에서 낮잠을 자면 그를 깨우는 것도 여성 비서의 몫이었다고 합니다. A씨 측은 지난 십삼 일 기자회견 당시 내실에서 신체 접촉 등 성추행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장의 건강 상태 확인을 위한 하루 두 차례 실시된 혈압 측정도 여성 비서의 임무였습니다. 박 전 시장은 A씨 보고 자기가 재면 내가 혈압이 높게 나와서 기록에 안 좋다는 성희롱적 발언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A씨는 박 전 시장의 가족이나 의료진이 혈압을 측정해야 한다고 건의했지만 묵살됐습니다. 박 전 시장은 재직 당시 직원이 승진하면 타 부서로 이동하는 것을 원칙으로 천명했지만 A씨의 승진 전보 요청에는 그런 걸 누가 만들었느냐, 비서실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며 인사 이동을 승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피해자 측은 박 전 시장의 사망 이후 전 현직 서울시 고위직 공무원이나 정무보좌관, 비서관 중 일부가 A씨에게 연락을 취해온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이들은 A씨에게 진영론이나 여성단체에 휩쓸리지 말라, 기자회견은 아닌 것 같다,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으면 힘들 것이라며 피해자에게 압박을 가했다고 합니다. 한편 여성단체들은 이 사건에 대한 진상을 알기 위해 지속적인 수사와 성폭력 문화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아울러 고 박원순 서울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한 피해자 A씨 측이 십육 일 피해 호소인이란 용어가 퇴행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A씨 대리인 김재련 변호사는 이날 서울 서초구 법무법인 온세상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 그런 용어가 어디 있나라며 법에서도 피해자를 피해 호소 여성으로 전부 바꿔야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서울시는 피해자 대신 피해 호소인이란 표현을 사용해오고 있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 차 가해는 특정인들만 아는 게 아닌 것 같다며 이 차 가해 발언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 얼마나 침묵하는지도 이 차 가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미국 월가의 분석가들이 제약사 모더나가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에 최종적으로 성공하면 돈벼락을 맞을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십오 일 블룸버그 통신과 로이터 통신 등은 분석가들은 백신이 한 개당 가격이 어떻게 책정될 것인가에 대해 저울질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투자은행 제프리스의 애널리스트 마이클 리는 모더나가 이번 백신 개발에 성공하면 올해 연말부터 백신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시장의 낙관론이 커지고 있다며 전 세계에서 주문이 쇄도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모더나가 연간 오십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 다른 투자은행이자 자산운용사인 파이퍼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에드워드 텐치호프는 백신 하나 당 칠십오 달러의 가격을 가정하면 연간 백팔십칠억 오천만 달러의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모더나의 주가는 이날 오픈부터 전장보다 십팔 퍼센트 상승해 장중 최고치인 팔십팔 점 삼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애널리스트는 모더나 주가가 구십 달러까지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모더나는 올해에만 주가가 삼백 퍼센트 이상 뛰는 급성장세를 기록한 제약사입니다. 나스닥은 오는 이십칠 일부터 모더나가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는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 중 시가총액 기준 규모가 가장 큰 비금융 기업 백 곳을 뜻합니다. 이상 이승주.
강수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라면 마이딘 블랙박스입니다. 마이딘 블랙박스 제공 저녁 뉴스를 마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